차교수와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67번째 시간으로 오늘 도르래 문제 하나 가져왔습니다. 빗면과 도르래 문제에서 다섯 번째 문제인데 고정 도르래와 움직 도르래가 같이 있는 문제여서 약간 재미있습니다. 자, 이렇게 도르래가 이렇게 있다고 하겠어요. 두 개가 이렇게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냐면 여기 이 책상 위에 테이블 위에 여기 수평면입니다. 수평면 위에 물체 A가 놓여 있고 여기에 고정 도르래를 통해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요건 어디에 연결이 되어 있냐면 여기에 지금 줄이 딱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B가 내려오면 이 움직도르래는 같이 내려오죠. 자, 이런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 물체 A에는 그 수평면과 물체 A 사이에는 마찰이 지금 있습니다. 그랬을 때 무엇을 물어보냐면 이 A가 1m 움직였을 때 A와 B의 속도를 구하라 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도르래 문제 나오면 항상 그렇듯이 줄의 질량 무시하고 그 다음에 도르래의 질량도 무시합니다. 도르래의 질량 무시하면 우리 문제가 먼저 간단하죠. 먼저 도르래가 회전하는 건 우리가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적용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각 물체마다 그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전부 다 구해야지 되죠. 여기서는 지금 움직이는 물체가 뭐가 있냐 가만 보니까 A하고 C하고 B가 있습니다. 그래서 A, B, C의 A, C, B의 우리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적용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A에 작용하는 힘을 전부 다 구할 것 같으면 제일 먼저 무엇이 작용합니까? 장력 작용하죠. 장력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작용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찰이 있다고 했으니까 마찰력 작용하죠. 마찰력은 저렇게 왼쪽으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중력 작용하죠. 그래서 A의 질량을 M1이라고 하면 아래로 M1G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직항력 작용하겠습니다. 수직항력은 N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걸 적용하기 위해서는 우리 어떻게 해야지 되냐면 우리 수직항력 이렇게 있으니까 이거 적용하기 위해서는 기준계를 먼저 정해야지 되는데, 기준계는 이 경우에는 요 A 물체의 경우에는 축을 두 개 정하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오른쪽을 X축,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쪽을 플러스 Y축으로 이렇게 정하고 나서 X 성분의 운동 방식 먼저 세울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T-F, T가 이제 플러스 방향이니까 T-F는 M1A1 이렇게 되죠. 여기에 A1도 이렇게 붙인 이유는 뭐냐면 요 고정 도르래가 없다면 A하고 B하고 가속도가 같아서 그냥 A 하나로 통일하는데 여기 이렇게 고정 도르래가 있으면 A하고 B의 가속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M1, A1 이렇게 놔야지 되겠어요. 그리고 Y 성분의 운동 방정식은 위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했으니까 M 빼기 M1G가 되는데 이건 어떻습니까? 요 방향은 움직이지 않으니까 0 이렇게 되고 여기서부터 우리 수직항력이 M1G라고 하는 걸 알지요. 그럼 이렇게 수직항력을 알았으면 요 바로 마찰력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수직항력에다 뮤 K 운동 마찰 계수를 곱한 게 마찰력이죠. 그래서 뮤 K M1G가 마찰력이니까 요 마찰력을 여기다 대입할 것 같으면 우리 바로 이제 X성분의 운동 방정식, 이게 바로 이제 가속도를 구하는 데 이용이 되죠. 여기에 마찰력을 이것으로 이제 집어넣어서 여기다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쓴 것을 우리 1번식이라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디에다가 적용을 하냐면 그 움직 도르래 요 C에다가 C의 운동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먼저 기준계 하나 정해야 되겠죠. 기준계는 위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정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C에 작용하는 힘은 뭐가 있습니까? 먼저 장력이 있는데 위쪽 방향으로 작용하는 장력이 있죠. 그 위쪽 방향으로 작용하는 장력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여기서 이 줄의 길이, 줄의 질량을 무시하면 그 줄에 어디서나 작용하는 장력이 다 똑같죠. 그래서 이 도르래를 이 줄이 뒤로 이제 잡아다니는데 장력 하나당 얼마씩 잡아다닙니까? 장력 T씩 잡아다니죠. 아까 저기서 A를 잡아다니는 장력이 T라고 했으면 여기서 역시 T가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장력이 또 있는데 이 아래쪽으로 작용하는 장력은 이 T와 같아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T prime이라고 하겠어요. 연결돼 있다면 같지만 이건 같지 않고 이제 여기다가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적용을 해서 T와 T prime 사이의 관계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도르래에 대한 운동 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위쪽 방향으로 2T가 되고 아래쪽 방향으로 T prime이 되는데, 그래서 2T 빼기 T prime인데 여기에 이제 도르래의 질량 곱하기 도르래의 가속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도르래의 질량이 얼마라고 그랬어요? 0이라고 그랬죠. 그래 이게 0이 되기 때문에 우리 여기서부터 뭘 알 수가 있냐면 아래쪽 장력의 크기가 T prime이 2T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여기다 이렇게 적어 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물체 B에 대한 운동 방정식을 적용하기 위해서 기준계 먼저 적용하는데, 기준계는 요거 아래쪽을 플러스 방향으로 정하는 게 좋겠어요. 왜 그럽니까? A가 지금 오른쪽으로 하는 걸 플러스 방향으로 정했죠. 그럼 B도 아래로 내려오겠죠. 그래서 요걸 플러스 방향으로 이렇게 정합니다. 그러면 B에 작용하는 힘은 뭐가 있습니까? 먼저 장력 T prime이 있죠. 이 장력 T prime은 위로 올라갑니다. 이건 아까 구한 T prime이어서 2T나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중력 M2G가 이제 작용합니다. B의 질량을 M2라고 이렇게 하면 M2G가 작용하고 힘은 그거밖에 없죠. 그러면 이제 이것의 운동 방정식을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M2G 빼기 T prime은 M2A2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우리 아까 구한 장력을 여기다 대입할 것 같으면 M2G 빼기 2T는 M2A2 이렇게 됐죠. 이걸 2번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두 개를 이제 푸는데 A1과 A2의 관계를 우리가 알아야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A와 B가 이동한 거리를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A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동했다고 하겠어요. 그걸 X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B는 얼마만큼 이동하겠습니까? B도 X1만큼 이동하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B는 X1보다 더 짧게 이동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서 도르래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기서 X1만큼 이동하면 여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갈 때 내려간 양쪽 줄의 길이의 합이 X1이어야지 되겠죠. 그래서 무엇이 성립합니까? X1은 2X2가 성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양변을 시간에 미분하면 속도가 나오는데, 그래서 속도 사이에도 V1은 2V2가 성립하죠. 그리고 여기를 또 시간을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는데 가속도도 A1, 2A2가 성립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떻게 놓을 수가 있냐면 요 두 개가 같으니까 요거 이제 변수를 하나로 취급할 수가 있어서 A2를 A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A1은 2A가 되겠죠. 요걸 이제 1식과 2식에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풀어야 할 운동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식에 A1은 뭐가 된다 그랬어요? A1은 2A니까 그걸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2A를 대입한 2M1A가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에는 A2는 그냥 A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풀어야 될 식은 이 두 식이 된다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식이 됐을 때 이제 풀어야 되는데 우리 문제에서 무엇이 주어졌죠? 질량이나 그 다음에 운동 마찰계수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구하는 건 가속도를 구하는 게 이제 먼저죠. 우리가 이제 속도를 구하면 가속도를 구해야지 되고, 우리 장력은 문제에서 물어보지 않았으니까 요 두 식에서부터 그냥 장력은 소거해버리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가만 봤더니 1식에는 t가 있고 2식에는 마이너스 2t가 있으니까 1식을 두 배 해가지고 2식하고 더하면 t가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그렇게 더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2 더했으니까 요건 그대로 더하면 되니까 M2G죠. M2G 빼기 요거 두 배 했으니까 2 μK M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더했으니까 우리 2M1은 뭐가 되면 4M1이 되고 요건 그대로 더했으니까 M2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 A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를 이렇게 구해서 우리 문제에서 준 걸 여기다 다 대입해 가지고 구할 것 같으면 여기 M2에는 2를 대입하고 μK에는 0.2를 대입하고 M1에는 1을 대입하고 그걸 다 대입해서 구하니까 뭐가 됩니까? 2.6m/s 제곱이 됐습니다. 그러면 A의 가속도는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A의 가속도는 2A라고 그랬죠. 그래서 5.6m/s 제곱이 됐습니다. B의 가속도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냥 A니까 2.6m/s 제곱이 되는데, 우리 이제 A의 속도를 구하려면 먼저 A의 가속도를 가지고 A와 B의 속도를 구하는데 이렇게 가속도가 이렇게 주어졌으면 A의 가속도를 가지고 먼저 이제 구하는데 문제에서 뭐가 주어졌냐면 우리 여기서 구한 A의 가속도는 5.2m/s 제곱이고 그 다음에 가만히 놨다가 놨으니까 A의 처음 속도는 0이겠죠. 그리고 움직인 거리가 1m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구하라고 그랬냐면 그 1m 되었을 때의 속도를 구하라고 그랬죠. 그걸 우리가 A의 속도니까 V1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거는 지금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이용해야 되죠. 그래서 등가속도 운동 공식 이렇게 딱 써놓고서 우리가 여기서 주어진 거하고 구할 거가 다 들어가 있는 식을 찾아내야 되겠죠. 그래서 가속도 V0, X, V1이 들어가 있는 식 어떻습니까?
자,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시간이 들어가 있으니까 안 되고 세 번째죠. 그래서 요 세 번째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이 세 번째에서 A 알고 x-x0가 이게 바로 간거리니까 1m죠. 그 다음에 V0는 0이니까 우리 뭐가 되냐면 2A1x는 V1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V1을 풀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2A1x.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면 우리가 문제에서 준 거 그대로 구한 거 대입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뭐가 나옵니까? 3.2m per sec, 3.2m per sec가 되죠. 그러면 이제 V2, B가 움직인 것도 이렇게 전부 다 다시 해야 되냐면 그렇지가 않고 우리가 앞에서 구해놓은 게 있었죠. V2하고 V1은 어떤 관계가 있었습니까? 2분의 V1이었죠. 그래서 V2는 1.6m per sec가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 도르래하고 움직 도르래하고 연결되어 있을 때는 물체 두 개의 간 거리가 다르다라고 하는 걸 잊지 말고 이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서로 불연속적으로 연결되지 않은 줄의 장력은 다른데 그때는 우리 도르래의 질량을 무시한다고 했으니까 도르래의 질량을 무시하지 않는 경우에는 도르래도 질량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풀이를 구해야 되겠죠. 근데 도르래 질량 무시한다고 하면 그 도르래, 우리 이 문제에서는 C죠. C 도르래에 적용하는 운동 방정식만 가지고 장력들 사이의 관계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르래 문제 이것으로 마치기로 합니다.